가자.
<laughs> 갑자기 좋아졌냐?
어디야?
어, 어 하나?
폭 세 개 빠졌다. 그러면 컨디 뜰 준비해봐.
또 정면 클리어. 어 정면 있다 정면 있다. 왼벽.
라플 자리 다운.
나이스.
어, 대각다운.
왜좀 피반이야? 봐봐. 피가 다운.
오.
<laughs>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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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왼벽 아니야?
정면 있다 정면 있어. 왼벽이야 왼벽.
라플 자리 다운.
미션 성공.
그
블루팀 승리.
윤성아 플랜마크 효과.
어? 원래 이거였어.
맞아.
호해줘 필, 호해줘 피따길, 호해줘
아 나 필.
그냥 원래 어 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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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다.
피따길.
필각.
삼박 실각다운.
온다 온다 쓰다.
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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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패스다운. 애섰다.
얘 필, 필 아니야?
에 숫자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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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점프 실각으로.
<laughs>
올스나 윤성아 왠지 가자.
응.
하나 둘 셋. 나
아, 올스
폭 두 개, 폭 두 개.
올스.
머리 좀 밀겠다. 좀 민다. 움직여 유미 움직여야지. 왜 가만히 있어.
아 그래?
응. 쏘 올쏘 올쏘. 백업 좋아. 너무 좋아. 백업 너무 좋아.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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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쇼 쇼 쇼딘 오십. 아이고.
닌자도 있다. 닌자도 있다.
어
미션
아 까비.
저도 째고 있나.
실패. 레드팀 승리.
만두 지금 레전드.
리벤지 샷.
나이스.
나이스. 오 나이스.
슬로우 지렸지?
우!
미션 성공.
슬로우 지렸지?
블루팀 승리.
이게네.
그래.
뭐? 뭐 한 거 있어 윤성아?
다 많네.
<laughs> 뭐 한 거 있어? 아 나 몰라.
내가 슬로우 걸어놨는데.
진짜 몰라서 그래. 아 장난이 아니야. 진짜 몰라서 그래.
폭으로 슬로우 걸어놨는데.
나도 폭 갔는데?
어쩌라고.
<laughs> 야 구십삼 김미야 둘 있어.
수답 있었다.
아니 실각 아니 쟤 예샷을.
저 이모티콘 팔십칠.
오케이 확인.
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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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실각 있다 실각.
쇼딘 길게.
패스.
아.
설대포 설대포.
패스다.
아 맞았어. 아 오픈.
내가 처리할게.
예.
어 미안.
그래 쟤 이상하다고. 패스 있는 애 머리 있어 머리 있어.
유미 피일이다.
머리
모르겠어. 미안 미안 미안. 아 쏘다.
쇼대 머리길 머리길 머리 클리어 머리 클리어 머리 나왔다고. 이미 머리 나왔어. 머리 바로. 쟤 어디 보냐?
어, 야, 알이 없네?
어?
나이스 나이스. 천천히 알갈면 돼. 닌자로 빠져서 알갈아도 돼.
어, 모르겠다.
어어어어어.
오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어 잘해 잘해 잘해. 아 왜 자꾸 먹이 간대.
맞춰봐. 대아파 대아파 대아파.
롱포! 아, 나 피 십오야.
오!
왜 이래? 나 숨어 있어야겠다.
아, 쇼다포, 쇼다포. 오, 중통 쪽.
오른쪽이네, 오른쪽. 나이스.
오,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올라왔고. 롱포 핑 났다.
롱포 삑.
롱포 하라리 정면.
롱포. 정면. 빠지고. 하나 더.
제법인데? 어디야?
아니.
삐롱포 던졌어.
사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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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건디.
짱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이겨내.
오.
이 새끼 킹노.
냄새?
올.
네. 자기가 못해놓고 냄새 난다는 거 맞죠?
어,
오, 뭐야.
아, 덕샤치.
뭐야?
아, 저요?
이거 뭐야? 이제 나가면 돼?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죽으면 돼?
쏴, 쏘면서 죽는 게 아니지.
뭐야?
때려야지. 다 잡는 생각, 생각.
아닌데요? 네, 알았어.
아이씨. 이거 끝난 거 아니야? 뭐야? 아씨.
나이스. <laughs> 아니, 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.
예스. 얘는 어디야?
정면일 수도 있어. 녹디나 실각 이런데. 머리. 따버려. 쏘면서 나가버려.
중간 뒤로 빠졌어. 정면 계속 째봐, 정면 째봐.
어, 롱포, 롱포.
삑 삑 삑 삑 삑.
아이씨.
미션 실패.
오.
와우.
총이 그거구나.
블루팀 승리.
<clears throat> 신고 계속 해주세요. 아이고, 고마워라. 신고도 해주고.
총알인데 뭐.
아이고.
아, 철컨 사이. 골.
아유, 나 뭐하냐? 바닥, 바닥. 왜 아까 왼쪽이었는데?
제법인데?
패스포 기다려봐, 꺼니 기다려봐.
얘도 피 팔십육이었어.
나이스.
미션 성공.
오, 나이스.
레드팀 승리.
어, 이거 언제 끝나?
왜 내내야?
미션 성공.
나왔네.
레드팀 승리.
신노래.